이수연 양입니다. 박수 주세요.
아버지가 현득 떠오릅니다. 등에 한심 치시고 오르던 언덕 그 길에 진리코 호박꽃도 그대로 있네. 아버지만 늙으셨어요. 아버지 오늘따라 울아버지. 자식 올까봐 종일 바라보셨죠. 집으로 돌아가실 때 막걸리 한 사발로 속 달래시며 눈물을 훔쳐내셨다. 아버지 울아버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전에 불려드린 울 아버지란 노래로 미스트롯 쓰리에서 감동을 드리고 이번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신동 트롯 아이돌 국민경선 대잔치에서 결승에 진출하게 된 트롯 미소천사 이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어, 모양과 소리를 가지고 있는 아, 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나오지 마세요. 알라 버릇됩니다.
네, 가장 아름다운 소리와 모양, 소리와 모양을 가지고 있는 선덕 대왕 신종을 더욱더 알리는 제십이 회 신라 소리축제 에밀레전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야, 니 그거 어떻게 다 외웠어?
열심히 외워봤습니다.
오, 머리 정말 좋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곡으로 또 불러드릴 곡은요. 어, 이 어깨가 들썩이는 이 행사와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못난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박수를 더욱더 힘차게. 박수! 박수!
나 버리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맞고 잘 자니 자기 나가고 미약국 듯이 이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신분이야. 숫덩이 같은 인생아 기나긴 그리 가르쳤건만 후구단 밤에 개못도냐 못난 놈. 박수! 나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맞고 놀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 벌리신 우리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뭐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이에 경이 끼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맞고 놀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 벌리신 고통 거슬리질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뭐야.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이에 경이 끼냐 못난 놈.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이렇게 흐리고 추운 날씨에도 여기를 찾아, 여기 이 장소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경주의 풍경과 악기 소리를 들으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서 오늘이 젊은 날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시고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좋다. 오늘이 좋은 날 갑니다.
박수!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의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이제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이제는 말아요. 오늘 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네? 아? 아? 네. 아저씨가 네, 너한테 하나 뭐 좀 알려주고 싶어서 왔는데요. 네. 그 유진이 언니 알아요? 유진이 언니?
네, 압니다.
어, 유진이 언니가 포항 사람이거든요.
아, 네네네.
어, 너는 어디 사람이에요?
전 경주 사람입니다.
경주 사람이에요?
네, 경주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이 동네 사람이에요. 더 잘 됐네.
네.
어, 아저씨가 이 옷을 똑같이 입고 유진이 언니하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렇게 무대에 섰거든요.
네.
그 다음에 대박 났어요.
오. <laughs>
어, 아저씨 손 한번 잡아볼래? <laughs> 지금도 포항에 어, 전유진 포항 청춘 치면은 제가 그렇게 유튜브에 나오는데 한 천만 뷰 중에 그 댓글이 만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사회자 욕이에요. <laughs> 아, 이유는 딱 하나, 유진이한테 어, 반말로 인사시켰다고, 큰절시켰다고. 어, 그래서 오늘도 나는 욕을 얻어 먹을 거예요. 어, 너도 어른한테는 어떻게 인사해야 돼요? 어, 큰절로 해야 되는데 오늘 비가 오잖아. 어, 그래서 한글로 치자. 어, 알았지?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우리 그 뭐 수연 양이 네, 이곳에서 이제 마지막 앵콜곡을 이제 준비를 했고요. 네, 여러분들의 성원에 앞으로 더욱더 우리 전유진을 또 버금갈 수 있는 그러한 친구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 곡 제목이
바람개비라는 곡입니다.
그래요.
경주 아름다움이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한번 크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 어디 학원 다니나? 뭐 말을 이래 잘하노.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자, 박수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당신은 나를 춤추게 하는 바람이니까. 저러시고 저러시고 나도 춤을 춘다. 당신을 안고 나는 돌아간다. 나는 나는 개비, 당신은 바람. 둘 중에 하나가 없으면 우리 둘은 못 살지. 불어라 바람아 내 사랑 바람아, 너를 안고 빙글빙글 돌아보네. 불어라 바람아 내 사랑 바람아, 너와 나는 바람개비야, 바람개비야, 바람개비야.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당신은 나를 춤추게 하는 바람이니까. 저러시고 저러시고 나도 춤을 춘다. 당신을 안고 나는 돌아간다. 나는 나는 개비, 당신은 바람. 둘 중에 하나가 없으면 우리 둘은 못 살지. 불어라 바람아 내 사랑 바람아, 너를 안고 빙글빙글 돌아보네. 불어라 바람아 내 사랑 바람아, 너와 나는 바람개비야, 바람개비야, 바람개비야. 바람개비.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요. 아, 잡을 일이 있어요. 지금 행사 세 개 뛰고 왔단 말이에요, 지금. 고마해요. 네. <laughs> 어? 듣고 싶다고? 난 몰라. 네. 뭐, 앵, 이거 주고 지금 앵콜 하라고. 하, 할래? 난 몰라요. 네. 있어요? 없어요. 네. 오늘은, 네. 오늘은 힘들어서 안 된대. 네. 죄송해요. 우리 다음에, 네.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 우리가 또 계획된 시간도 있고 해서 이런 게 앵콜 더 이상 못 보여드린 점 다시 한번 죄송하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마지막에 오만 원 주신 분 고맙습니다. 네, 우리 맛있게 사 먹, <laughs> 수연이 맛있는 거 사 먹을 것 같아요. 대신 여러분.